오늘 연탄을 피러 왔습니다. 이게 연탄이 연탄 설치하는 것보다 더 힘듭니다.
어디 그
이게 오늘 한번 피워보겠습니다. 두 개를 한꺼번에 올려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두 개를 넣었습니다. 그래갖고 펴보겠습니다.
있긴 있어야겠구만. 그냥 꺼지면 다시 하고. 지금은 저런 것도
요렇게 해서 선풍기 앞에 갖다 대고 1시간 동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지금 연기는 잘 나오네요. 지금 장모님이 3일 동안 못 피웠다 그래서 제가 연탄 필라고 단단히 준비해 갖고 왔습니다. 유튜브 보고서 저도 보고 따라하는 겁니다, 지금. 요렇게 해서 지금 선풍기를 1시간 동안 틀어놓으니까 불이 붙었습니다. 요렇게 해서 불 붙이시면 되겠습니다. 요게 또 3구짜리가 불 붙이기가 더 힘듭니다. 2구나 하나짜리는 불 붙이기가 쉬운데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